안녕하세요. 배달의시세입니다. 아이폰 15 시리즈 현실적으로 싸게 구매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배달의시세 통해서 성지 방문해서 개통하면 싸게 구매할 수 있는데요. 그 이유와 다양한 개통 방법을 비교해 보면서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자급제 개통은 제조사에서 생산된 단말기를 사는 방법으로 알뜰폰 통신사를 통해서 처음부터 낮은 요금제를 쓸 수 있고 약정기간이 없어서 자유롭게 개통이 가능합니다. 또 자급제 기기를 쿠팡에서 사면 5에서 10%까지 할인이 가능한데요. 문제는 출고가 금액을 조금밖에 할인을 받을 수 없는 데다가 자유롭게 폰을 바꿀 수 있다 보니 과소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 다음에 대리점에서 개통하면은 통신사와 약정을 맺는 조건으로 기기값 할인받는 공시지원금 매월마다 내는 요금제를 25% 할인받을 수 있는 선택 약정 둘 중에 하나를 제공받을 수 있는데요. 문제점은 둘 중에 하나밖에 제공을 받을 수 없을 뿐더러 호갱 조건에 영업하는 곳들이 많아서 신뢰하기 어렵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휴대폰 성지에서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 둘 중에 하나를 제공받을 수 있는 것과 더불어서 판매자의 마진 중에 일부를 제공받아서 두 개의 할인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러면 어떤 종류의 스마트폰이든지 최소 30만원에서 많게는 70만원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이폰 15 일반을 한 자릿수로 개통이 가능하며 그 외의 아이폰 종류들을 모두 30만원에서 70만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 네이버 카페 배달의시세 통해서 최종 할인 가격이 숫자로 적혀있는 시세표와 성지 위치를 알 수 있는 좌표를 공유받으면 성지 쉽게 찾아갈 수 있습니다. 카페 통해서 성지 방문하면 키즈폰과 보급형 라인업은 아예 0원 또는 돈 받고 개통할 수 있습니다. 배달의시세 카페 통해서 성지 방문하면 좋은 이유는 힘들게 발품 팔지 않아도 돼서 좋고 성지 매장 입장에서도 카페 입점해서 판매를 할 수밖에 없는데 만약에 호갱 조건에 영업하다가 소비자가 신고하면 영업을 더하기 어려워질 수 있어서 정직하게 영업할 수밖에 없습니다. 아이폰 15 시리즈 한 자릿수로 개통하고 싶다면 네이버 검색창에 배달의시세라고 검색해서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.